할렐루야. 구월 이십육일 화요일 새벽 예배 오신 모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예, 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요. 오늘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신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어, 몇 가지 기도 제목 놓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요, 어, 거룩함과 화평함을 쫓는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라는 어, 제목으로 기도하기 원하고요. 두 번째 기도 제목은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는 그런 공동체가 되게 하소서. 예, 거룩함과 화평함을 쫓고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는 그런 귀한 공동체가, 휄로쉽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그런 기도 제목으로 함께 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이 새벽에 또한 우리를 깨워주시고 하루를 말씀과 기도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세상은 악하고 험하고 정말 주님을 의지하지 않고는 살아갈 수 없는 그런 더 악한 세상이 되었습니다. 주님, 이 새벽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또 말씀드리며 나아갈 때 하나님 우리 가운데 새로운 힘을 허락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갈 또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가 맛보아하는 그런 시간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운데 다시 한번 거룩함과 화평함이 회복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정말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게 하시고 정말 세상과 다른 어, 그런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있어서 정말 믿는 자로서의 삶의 모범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화평함이 없다면 아버지 다시 한번 화평함을 허락해 주시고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정말 어, 믿음 안에서 하나 되어 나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더욱더 정말 이 땅에서 우리가 이 주님이 허락하신 시간 동안 우리가 온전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과는 구별된 모습으로 우리 휄로쉽 공동체가 서나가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하나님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가 더욱더 정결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변화된 모습으로 나아가게 도와주시고 변화된 말과 행동으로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용납하고 받아주며 용서하는 그런 놀라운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고 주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 정말 오늘이라 이끌어지는 이 하루 동안 정말로 우리가 정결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 은혜를 맛보는 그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요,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까지 말씀, 예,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으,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너희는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없도록 하고 또 쓴뿌리가 나서 괴롭게 하여 많은 사람이 이로 말미암아 더럽게 되지 않게 하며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명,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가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예, 오늘 제목은요, 있을 때 잘합시다. 있을 때 잘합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이 세상에는요, 어, 시작이 있으면 끝이라는 게 있죠. 예, 시작이 있으면 끝이라는 게 있습니다. 한 인간의 인생을 보더라도요, 어, 어린 아이가 태어나게 되면요, 이제 자라나게 되고 성장하게 되고 결국은 에, 죽음이라는 것이 종국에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어, 기다리게 된다는 것이죠. 아, 저는 그런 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십 대 때는 너무 시간이 어, 더디게 간다고 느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뭔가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고 이십 대가 되고 싶었던 어, 그런 십 대의 시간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뒤돌아보니까요, 이제는 이제 머리에, 뭐 어르신들 앞에서 뭐 나이 얘기하면 참 죄송스럽지만, 어, 어느 순간 머리에 흰머리가 나기 시작하고 이제 앞에 숫자가 오자로 바뀌는 그런, 어, 제 자신을 바라보게 됩니다. 영원히 늙지 않을 것 같던 정말 그 자신만만했던, 어, 젊은 시절은 어느, 수-, 어느 순간 다 지나가고 앞으로 살 날보다 살아온 날이 더 많은 그런 때가 되었다는 것이죠. 어, 성경도요, 우리의 인생을요, 어떤 경주에 비유하면서 언젠가는 끝이 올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경주를 한다는 것은요, 결국 인생에는 결승점이 있고 끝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사 절 보면요, 이런 말씀이 있죠. 운동장에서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라고 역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인생은 경주라는 것이죠. 어, 상을 받도록 어, 다름질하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 또한 언젠가는 그 인생의 결승선, 예, 인생이라는 것이 영원한 것이 아니라 이 땅의 삶은 결국 끝이 있음을 어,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이 귀한 휄로쉽 공동체를 허락하셨죠. 네, 이십구 년 동안 이 포모나 지역을 지키면서 참 묵묵히, 묵묵히 잘 어, 걸어왔습니다. 그러나 이 귀한 휄로쉽 공동체도요, 어, 결코 이 땅에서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뭔가 우리가 이 모임이 영원할 것 같고, 어, 정말 너무나 다 귀한, 한 분 한 분 귀한 분을 바라볼 때 정말 이 모임이 참 오래 갈 것이고 영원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개인의 종말을 맞이하든 아니면 정말 신랑된 신랑이, 신랑된 예수님이 신부된 이 땅의 교회를 부르는 때가 되면요, 이 땅의 교회는 다 끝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하루가요, 우리에게는 참으로 소중한 시간임을 우리가 깨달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런 말 가끔 쓰죠. 있을 때 잘해. 있을 때 잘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옆에 있는 성도님들을 섬기고 싶어도 섬기지 못할 때가 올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하고 싶어도 사랑하지 못할 때가 우리 앞에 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서로 용서하고 용납하고 싶어도 그렇게 하고 싶지만 할 수 없을 때가 올 수 있다는 것이죠. Too late. 너무 늦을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면요, 이 땅의 모든 것은 마지막이 있고 끝이라는 것이 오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우리들은 오늘 하루 내 주변의 사람들과 정리되지 못한 부분이 있다면 서로 용서를 구하고 용납해주고 서로 사랑해야만 한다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히브리서 십이 장 십사 절을 보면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모든 사람과 더불어 우리는 화평함과 거룩함을 어, 따라야만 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서로 용서하지 못하고 용납하지 못하는 부분이 있다면 그 부분을 빨리 다 해결하라는 것이죠. 이번 주일에 어, 김인식 목사님의 인도로 우리가 참 귀한 교제하는 시간을 가졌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을 서로 격려해주고 안아주고 축복해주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예, 뭐 어떤 장로님 말에 의하면은 뭐 정말 교회에서 그렇게 오랫동안 봐왔는데 처음으로 한번 그분을 안아드리면서 예, 그런 귀한 고백을 했다는 얘기를 들은 것 같아요. 휄로쉽 교회 이십구 년 동안 이런 교제가 몇 번이나 있었을까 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너무나도 귀하고 소중한 시간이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한 분 한 분 장로님들, 권사님들, 집사님들을 안아드리면서 사랑과 축복의 고백을 했을 때 정말 그 마음의 진정성이 느껴졌고요. 아, 원래 교회라는 곳이 이런 곳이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지금껏 그렇게 하지 못했을까라는 마음이 들기도 했고요. 서로의 불편한 마음이 있다면 내려놓고, 미워하는 감정이 있었다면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만 한다는 것이죠. 왜냐하면요, 여러분들, 이 땅의 교회는요, 영원할 것 같지만 영원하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이 아름다운 공동체가 계속 갈 것 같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부르실 때 이 땅의 교회는 신랑이 부르시면 데려감을 당하는 때가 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회가 있을 때 우리가 화평함을 누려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라는 시간이 주어졌을 때 우리는 진실된 마음으로 용서하고 용납할 수 있어야만 한다는 것이죠. 또한 우리는요, 거룩함을 따라야만 합니다. 교회는 세상과 구별된 공동체죠. 교회 안에 들어온 거룩하지 못한 것들을 우리들은 다 내다 버려야만 한다는 것이죠. 말과 행동 가운데, 생각 가운데 들어온 세상의 모든 악들을 우리들은 갖다 버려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면요, 화평함과 거룩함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주를 보지 못한다는 것은 이런 의미예요. 우리가 인생의 종착역에 다다랐을 때 주님을 만날 수 없게 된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을 보니까요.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형제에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 그 당시 라가라는 단어가 상대방을 비하하고 욕하는 단어라고 하죠. 미련한 놈이라, 악하고 뭐 가치 없는 인간이라, 그런 식의 말을 한다면 결국 우리 인생의 끝에 주님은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형제를 함부로 대하고 형제를 비하하고 욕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갈 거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러분들, 우리는 뭐 이런 말씀들을 아니 뭐 전 진짜 그러겠어? 라고 어, 생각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여러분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할 때 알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 우리에게 조크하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농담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에이, 설마 그런 일이 있겠어? 예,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신앙은요, 진중하고 신중한 태도로 접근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거듭난 삶의 열매가 나타나도록 우리가 더욱 예수님과 가까이 하고 성령의 능력을 간구하며 살아가야만 한다는 것이죠. 또한 오늘 본문의 히브리서 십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면요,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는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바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계속적으로 이 히브리서 저자는요, 너희 공동체 안에 그런 음행을 버리고 또 장자의 명분을 그 팥죽 한 그릇에 판 에서와 같은 그런 망령된 행동을 멀리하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거룩함과 화평함이 없으면 우리는 주를 볼 수 없습니다. 우리의 삶의 변화와 열매가 나타나야만 한다는 것이죠. 음행과 더러움을 멀리하고 거듭난 삶의 모습과 열매가 있어야 참된 구원의 길에 우리가 이루고 그 마지막 결승선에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이것은 뭐 뭔가 또 다른 어떤 행위가 있어야 구원받는다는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 참된 믿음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삶의 모습이 자연스럽게 변화되어 나타나게 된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 말씀하셨듯이 포도나무에 잘 붙어있는 가지는요, 절로 열매를 맺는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어떤 예수님께서 행위에 관한 부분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연합되고 하나 되어 살아가는 믿음에 관한 이야기라는 것입니다. 이 믿음이 온전하게 될 때 거룩함과 화평함의 열매를 우리는 저절로, 절로 맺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인생의 모습 가운데 그런 것이 있을 때 우리 인생이 끝내는 날 우리는 주님을 보고 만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참된 믿음에 따른 열매들이 있어야 우리의 구원은 온전히 완성되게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들 에서는요, 장자의 직분을 가볍게 여겼죠. 장자의 직분을 가볍게 여겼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신령한 축복을 경솔하게, 가볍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귀하게 여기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는 나중에 눈물을 흘리며 후회했지만요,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미 끝이 났다는 것이죠. 이미 결승선을 통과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더 이상의 기회가 주어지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루가 우리에게는 참으로 소중하다는 것입니다. 언제 우리 개인의 종말이 올지, 언제 신랑 되신 예수님이 이 신부된 교회를 데리러 올지 우리는 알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나중에 후회하면 늦습니다. 시작이 있으면 반드시 끝이 있고요. 끝이 나면 우리들은 이 나의 인생의 삶의 모든 것에 대해서 주님과 결산하고 그것에 대해서 보고해야 될 때가 오게 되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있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 시작과 마침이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는요, 내가 속히 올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각 사람이 행한 대로 내가 그들에게 상을 주고 갚아줄 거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이죠. 네. 예수님은 시작과 마침입니다. 우리 인생이라는 이 경주는요, 언젠가는 결승선을 통과해야 될 그 시기가 반드시 올 것이고, 그 마지막에 우리는 주님을 만나서 내가 이 땅에서 삶 가운데 행한 대로 그것에 대한 우리가 어떤 상과 벌금에 대한 것을 받아야만 한다는 것이죠. 이제 결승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마칠 때가 다가오고, 다가오고 있다는 것이죠. 결승선을 통과하면요, 더 이상 기회는 우리에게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이 바로 회개할 때이고요. 지금이 우리가 거룩함을 쫓아야 할 때이고, 지금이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며 화평해야 할 그런 너무나도 소중하고 귀한 시간들이라는 것입니다. 나중에 때늦은 눈물을 흘려봤자 소용이 없다는 것이죠. 땅을 치며 후회해봤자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휄로쉽 교회 성도 여러분들, 있을 때 서로에게 잘합시다. 예. 지금 내 옆에 목사님이 계실 때, 장로님이 계실 때, 권사님, 집사님들이 지금 계실 때 우리는 이 기회를 놓치지 말고요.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고 화평함을 쫓는 그런 공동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다 주님 만나는 그날, 우리가 이 경주의 결승선을 지나가는 그날, 주님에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내게 맡기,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라는 그런 칭찬을 받는 저와 모든 성도님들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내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님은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굉장히 크고 대단한 일이 아니라는 것이죠. 지금 내가 오늘 하루 할 수 있는 것들, 내가 용서하고 용납하고 거룩함을 쫓고 화평함을 쫓는 일들, 그 작은 일들에 우리가 충성하며 나갈 때 하나님의 그 놀라운 즐거움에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오늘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거룩함과 화평함이 없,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시고 우리 안에 죄악이 있을 때 우리는 주님 앞에 나아갈, 나아갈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우리를 정결케 하시고, 정말 이 땅의 삶이 영원할 것 같지만 그러나 결국은 이 땅의 삶도 끝을 나고 우리가 결승선을 통과해야 될 때가 오게 될 텐데, 주님, 그 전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실 때 우리가 서로 용서하고 용납하고 화평하고 거룩함을 쫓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우리 인생의 끝에서 주를 바라볼 수 있는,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시간이 늦으면 더 이상 기회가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주신 이 시간들 소중히 사용하게 도와주시고 오늘도 정말 열매 맺는 모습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는 모든 휄로쉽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우리 다 같이 에, 주기도문 하심으로요, 오늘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예, 요즘에 예, 저기 감기 환자가 굉장히 많이 늘고 있다고 합니다. 예, 좀 이렇게 기온차가 많아서 독감도 유행하는 것 같은데 우리 어르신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예, 또 건강하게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또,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